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지금 데니즐리에서 카파도키아로 넘어가는데 지금 두 번째 검문 검색했어요. 저기 아저씨들 보이시죠? 저 아저씨들이 신분증 여권 검사를 하더라고요. 되게 신기하죠? 같은 나라인데 뭐가 문제야. 너무 쫄지 마세요. 저는 좀 쫄았어요. 그냥 여권만 주시면 돼요. 지금 케이세리 도착해가지고요. 그 게메르라는 지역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뭐가 시작됐네요. 벌써 기이한 암석들과 밖에 보시면 외관이 좀 많이 다르죠? 자, 장장 열두 시간에 걸쳐서 여기까지 왔네요. 심야버스 체력이 받쳐주면 한번 타볼만 합니다. 자, 오늘도 멋진 하루 한번 보내겠습니다. 뭐가 보이죠? 죽여줍니다. 아주. 벌써 스릴감 있네요. 여러분, 장장 열두 시간에 걸쳐서 이렇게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거의 다 동굴 호텔이거든요. 제가 머물 곳도 여기 안에 동굴이 있는 호텔입니다. 동굴 호텔. 자, 그리고 저녁 때 그 스쿠터 타고 이제 투어하는 것도 좀 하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그리고 여기 바로 시내에서 십 분 거리기 때문에 걸어서 삥 돌아다니면 이 주위에 볼 거는 다 볼 것 같네요. 자, 한번 그럼 가시죠. 자, 여기까지 오느라고 고생했어. 한잔해. Cheers. 아침으로 빵하고요. 토마토, 치즈, 뭐라고 했는데 까먹었네. Meat래요. 맛있게 야무지게 먹어보겠습니다. We are in here steakhouse. They preparing some mixed grill food today.
Mixed grill.
Wow, a lot.
Yes.
Wow.
Wow.
I'm ready. Free. 아, 미안해.
자, 여러분 맛있게 점심을 먹고 숙소에서 한 이십 분 걸어서 나왔더니 요 궤레메 지역 이걸 보려고 왔죠. 이런, 이런 특이한 지형을. 와, 이 저 흙이 옛날에는 쉽게 잘 파지는 돌입니다. 저 산, 산이. 그래서 저 안에다가 그렇게 이렇게 파가지고 동굴집을 짓고 살았다고 해요. 정말 신기하죠. 저희가 묵고 있는 호텔도 동굴. 그러니까 저 산을 그걸 뭐라고 하죠? 돌 파는, 사-, 돌 이렇게 깎는 사람을 석, 석, 석각쟁이? 모르겠다. 석수? 아무튼 가까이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중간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와, 저거 저 집 보이시죠? 저 동굴집. 저기 가려고요. 그리고 여기 사방팔방이 다 이래요. 어, 너무 신기하다. 세상에 이런, 이런 데가 다 있어? 아니, 그래서 왜 사람들이 오는지 이제 알겠네. 살다 살다 생전 뭐 이런 광경 처음 보네, 완전. 자, 여러분 빨리 가보도록 하죠. 어, 여러분 그 구글 이미지에서 제가 사진으로 봤잖아요. 아, 진짜네. 여러분 진짜 이렇게 생겼어요. 감탄사가 저절로 나와. 그리고 아직 자연 보존이 엄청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입장권도 따로 없네. 그리고 막 철조망도 안 쳐놨어. 그러니까는 자연 훼손만 시키지 말고 즐기십시오. 와, 뭐, 이, 뭔 일이래 이게. 자, 여러분 왔습니다. 보았습니다. 저기 위에 보시면 정말 실제 사람들이 살았던 창문 있죠. 창문도 다 보여. 아니, 이 안에 들어가면 근데 누가 나를 끌어당길까봐 좀 무섭기도 해. 막 불 피운 흔적도 있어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여기가 아궁인가봐. 여기 불 뗀 자리. 여기, 여기는 계단. 아, 여기가, 여기가 진짜 방이네. 봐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와, 너무 시원해. 에어컨이 따로 없네. 여기 들어와봐, 진짜 시원해.
아니, 같이 온 사람한테 말한 거예요. 여러분. 와. 너무하네. 야, 대단하다. 이렇게, 그리고 전기 있잖아요. 전기 없어도 기가 막히게 여기다가 창을 내가지고 환하게 만들었어요. 와, 제가 이거 여기 오기 전에 여기 말고도 다른 나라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거든요. 정말 신기했는데, 와, 놀랄 노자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개인 동굴처럼 큰 것들이 하나 있어요. 이런 데는 완전 독채 같아, 독채. 그리고 여기 보였죠? 저런 데는 큰 동굴인데 대가족이나 힘 없거나 아니면 왕이 거스리는 곳, 부족들, 여긴 독채. 와, 근데 아, 올라가기 힘들어요. 너무 높아가지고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그냥 보기만 하세요, 여러분. 참 신기하다. 야, 어떻게 이런 집을 지어놨냐. 보세요. 이런 데 다 집이었어. 근데 이 풍화작용에 의해서 많이 훼손됐죠? 그래도 이렇게 보존되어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어떠한 삶을 살았을까요? 이 사람들은. 지금 우리 현대인들은 서울에서 한강뷰가 보이는 고층 아파트, 그런데 서로 살고 싶어 하죠? 그 중에서도 뷰가 제일 좋고 나는 몇 평짜리 아파트 살아. 그게 중요한가, 여러분? 이런 데 살아도 됩니다. 전 이런 데가 더 좋네요. 질투하는 건 아닙니다. 저쪽을 시작해가지고요. 여기가 이름은 로즈밸리, 로즈밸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쪽을 시작해서 이렇게 한 바퀴 삥 돌고 지금 이쪽으로 왔습니다. 그때 당시에 여기 인구 밀집도가 엄청 높았나 봐요. 지금 저기 보시면 저기는 완전 구멍이 수두룩해. 그러니까 저기는 예를 들자면 백일 동, 백이 동, 여기는 현대아파트, 뭐 그런 식으로 지어놨던 것 같아요. 근데 서로 경쟁했겠죠. 니네 조가 좋네, 우리가 좋네 이래가지고. 아, 참 신기, 뭐 말이 안 나와요. 그냥 앞에서 이걸 보고 있잖아요. 신기할 따름.
아휴, 대단하다. 어떻게 살았는지. 제 생각에는 숙소는 저쪽 왼쪽 위에일 것 같고요. 이제 구경하고 이제 스쿠터 타고 그 액티비티 체험하러 갑니다. 또 얼마나 또 재밌는 일이 벌어질지 스릴 만점입니다, 여러분. 자, 그럼 이따가 또 봬요. 여기는 제가 묵고 있는 숙소입니다. 한번 꼭대기는 어떻게 생겼나 해 떨어지기 전에 테라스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 정말 호텔도 이렇게 다 동굴 밑에다 지어놨어. 야, 대단하다, 대단해. 저기가 오늘 breakfast, 아침 먹을 때 여기구나, 여기. 여기가 아침 먹을 곳. 참, 와, 무슨 이거 아프리카 같기도 하고 신기하네요. 꼭대기에서 보면 뭐가 보일까요, 여러분? 굉장하죠? 숙소에서 보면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여기는 아침 먹을 곳. 자, 이렇습니다. 정말 신기해. 너무 신기합니다. 말이 필요 없어. 그냥 오셔서 보세요. 백마디 말보다 한번 보는 게 낫습니다. 영아, 그 너네 사는 집이야? 응? 여기 너네 집이야? 응? 자, 여러분 지금 바이크 체험 중간쯤 왔습니다. 세상 난리도 이런 날이 처음 봤어. 지금 막 지금 보세요, 보세요. 모터바이크가 아주 수십 대 수십 대. 이야, 아니 여기 다 모였어, 다 모였어. 아니 동네 사람들 어디가 있랬더니 여기 다 모였어. 근데 여러분 스릴이 있어요. 이거 너무 재밌어. 지금 해 지는 거 보려고 왔는데 아니 난리야 난리. 이건 뭔 난리래. 아주 아유 정신 하나도 없네.
몇 팀이 온 거예요 지금? 이거 몇 대야 몇 대. 여러분, 지금 밤 여덟 시 반 정도 됐습니다. 너무 예쁘죠? 저 동굴 속에서 불이 막 켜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저녁을 먹으러 나오고요. 정말 이 동굴집, 아, 너무 신기해. 너무 예뻐. 여러분, 아침입니다. 지금 아침에 택시를 불러가지고요. 여기 열기구 뜨는 거 있잖아요. 이거 열기구 뜨는 거 보러 왔어요. 타진 않을 거예요. 그냥 이거 보러 왔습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커요. 와, 저거 좀 봐요. 진짜 가까이서 나오죠. 엄청난 관광 상품이네, 이게 진짜. 저기에 한 무더기 있네, 아주. 저기도 또 한 무더기 있어.
이하고 먹을까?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요, 저희 숙소 게레메 있죠. 그 게레메에서 한 사십 분 정도 걸어 올라온 것 같아요. 네, 걸어서 왔더니 여기 캐슬, 네, 캐슬이라고 표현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꼭대기 중에 완전 꼭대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어놨네. 꼭대기 중에 꼭대기. 한번 보세요. 자, 저는 이렇게 무사히 여기 카파도키아 게레메 지역 올라와서 이 캐슬까지 와봤습니다. 무사히 잘 여행하다 갑니다. 여러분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오늘 밤은 또 새벽 버스를 타고, 야간 버스를 타고 열두 시간을 달려 이스탄불로 갑니다. 그래서 이스탄불에서 하룻밤을 자고 이 여정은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엔 또 어디로 갈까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